욥기 제5장. 네게 응답할 자가 있거든 이제 부르라. 네가 성도들 가운데 누구에게로 돌아서려느냐. 진노는 어리석은 자를 죽이고 시기는 미련한 자를 죽이느니라. 어리석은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내가 보았으나 즉시 그의 거처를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안전에서 멀리 떨어져 있고 그들은 성문에서 짓눌리되 그들을 구출할 자가 없으며 그들이 수확한 것을 굶주린 자가 먹어치우고 가시나무에서 난 그것도 가져가며 강도가 그들의 재산을 삼키느니라. 고통은 흙에서 나오지 아니하며 고난은 땅에서 솟아나지 아니할지라도 불티가 위로 날아가는 것 같이 사람은 고생하려고 태어나느니라. 나는 하나님께 구하겠고 내 사정을 하나님께 맡기리라. 그분께서는 크고 헤아릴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시며 놀라운 일들을 수도 없이 행하시고 비를 땅에 내리시며 물들을 들에 보내시고 낮은 자들을 높이 세우시나니 이것은 그분께서 애곡하는 자들을 높이사 안전한 곳에 두려 하심이니라. 그분께서 간교한 자들의 계략들을 꺾으사 그들이 경영하는 바를 그들의 손이 이룰 수 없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들을 자기 간계에 빠지게 하시고 거역하는 자들의 계략을 거꾸로 들이심으로 그들이 낮의 어둠을 만나며 대낮에도 밤처럼 더듬느니라. 그러나 그분께서는 가난한 자를 칼과 그들의 입과 강력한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에게 소망이 있고 불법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보라, 하나님께서 바로잡아 주시는 사람은 행복하니 그러므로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업신여기지 말라. 이는 그분께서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자신의 손으로 온전하게 하시기 때문이니라. 그분께서 6가지 고난 중에서 너를 구출하시며 참으로 7가지 고난 중에서도 해악이 결코 네게 손을 대지 못하게 하시고 기근을 당할 때에는 죽음에서 전쟁을 벌일 때에는 칼의 권세에서 너를 구속하시리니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해 숨을 것이요 멸망에 닥칠 때에 네가 그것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땅의 짐승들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니 네가 들의 돌들과 동맹을 맺을 것이며 들의 짐승들이 너와 화평하게 지내리라. 이로써 네 장막이 평안한 줄을 네가 알겠고 또 네 거처를 네가 찾아갈 것이며 죄를 짓지 아니하리라. 또한 네 씨가 크게 되며 네 후손이 땅의 풀과 같이 될 줄도 네가 알겠고 곡식단이 제때에 들어가는 것 같이 네가 장수를 누리다가 네 무덤으로 가리라. 이것을 보라. 우리가 그것을 살펴보았는데 그것이 사실이니 너는 그것을 듣고 네 유익을 위해 그것을 알라 하니라.